밴디 댄디오 32 카운트 포워드 이지 인터미디어트 레벨입니다. 태그 1과 태그 2가 있습니다. 메인 댄스 섹션 1 오른발 크로스라 리커버 볼 크로스 사이드 왼발 비하인드 오른발 대각선 앞으로 킥볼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섹션 2 왼발 세이 스텝 오른쪽으로 4분의 1 세일러 포워드 왼발 포워드 놓고 오른쪽으로 피봇 2분의 1턴 왼발 투게더 볼 오른발 워 왼발 워 섹션 3 오른발 포워드라 이커버 오른발 사이드 터치 왼발 사이드 터치 오른발 볼 크로스 사이드 왼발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. 세션 4 오른쪽으로 4분의 1턴해서 오른발 워크. 다시 오른쪽으로 4분의 1턴해서 왼발 워크. 다시 오른쪽으로 4분의 1턴해서 오른발 포워드 셔플. 왼발 포워드라 리커버. 왼쪽으로 4분의 1턴해서 왼발 사이드 샷셋. 카운트 5. 7 eight, 1 2 and 3 4 five, six, and seven, eight, one, and 2 3 and four, five, six, and seven, eight, one, two, and 3 and 4 and 5 6 7 and 8 1 2 3 and 4 by 6 7 and 8 태그 크원발부터들어오시 리커버 사이드랑 리커버 카운트 1 2 3 4테이2 3시 방향에서 섹션 1 음악에 맞춰서 아주 느리게 째즈 박스 해 주시면 됩니다. 오른발부터 크로스 백 사이드 포워드 섹션 2 오른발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터치 왼발 사이드 터치 왼쪽으로 4분의 1 턴에서 오른발 사이드 터치 섹션 3 왼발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터치 오른발 사이드, 왼발 터치, 오른쪽으로 2분의 1 턴해서 왼발 사이드, 오른발 스쿠프, 그런 다음 태그 원, 원, 투, 쓰리, 해주시면 됩니다. 태그 투 카운트, 원, 투, 쓰리, 포, 원, 투, 쓰리, 세븐 에잇 원투 쓰리 포파식 세븐 에잇 원투 쓰리 포 마지막 12시에서 태그 원 엔딩은 오른발 크로스라 리커버 사이드 왼발 투게더 해주시면 됩니다. 투게더 할때 스톱 동작 해주시면 됩니다. 원투 city